안녕하세요. 수작걸기TV 수작입니다. 지역 소상공인들과 함께 협업 프로젝트를 진행하려고 준비하고 있는데요. 드디어 오늘 첫 번째 업체와 만남이 이루어졌습니다. 오늘 함께할 우드특공대 대표님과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서오세요, 대표님.
네, 반갑습니다.
아, 네. 업체 소개 한번 부탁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우드특공대 대표 한진숙입니다. 저희 회사는 목재를 이용하여 디자인 소품 개발과 생산 판매를 하는 업체입니다.
저희와 비슷한 일을 하고 계신데 오늘 소개할 제품이 있으시다고요?
오늘 소개할 제품은 모스를 이용한 DIY 키트 제품입니다.
그러면 모스가 뭐예요?
순록 먹이로 잘 알려져 있는 천연 이끼 식물입니다.
그러면 이 모스를 이용해서 디자인 소품으로 개발하게 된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공기 정화 작용하는 식물이다 보니까 나무와 접목해보면 예쁜 소품이 될 것 같아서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모스 색깔이 다양한데 대표님이 준비해 오신 요 이끼들도 색깔이 참 화려하고 예뻐요. 원래 이렇게 색깔이 다양한가요?
네, 천연 미네랄로 염색한 제품이라서 컬러가 다양합니다.
아, 그럼 천연 미네랄이라는 말은 친환경 제품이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대표님 DIY 키트를 준비하셨다고 하는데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DIY 키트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나요?
네, DIY 키트 구성은 모스 틀과 이렇게 제품이 포장되어 있습니다.
대표님 그럼 시작해 볼까요?
네, 그럼 시작해 볼까요?
네.
자, 그러면 먼저 본드 제품이 있을 거예요.
본드.
이거를, 예, 여기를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쭉 짜주세요.
아, 많이 짜나요?
네, 조금 넉넉하게 짜시면 돼요.
넉넉하게.
네.
동전, 50원짜리 동전?
네, 네.
아, 그 정도 되나요? 아, 이 정도?
네. 그 다음에 옆에 막대기 있죠?
아, 네.
네, 막대기로.
요 정도?
네.
본드 요 정도. 네.
자, 그러면 이 막대기로, 자, 이렇게 펼쳐볼 때 요 벽 있잖아요. 옆면. 옆면 부분을 좀 듬뿍 좀 묻혀주시면 돼요.
아, 그럼 이게 벽면에 거의 다 바른다고 생각해도 괜찮아요?
네네. 네네네.
네.
벽면에다가 이게 다 꼼꼼히
벽면에다가 이렇게 많이 해야 되는 거는 모스,
고정이 좀 잘 돼 있으라고.
천연 이끼.
네. 천연 이끼가 고정이 좀 잘 돼 있으라고 하는 것도 있고, 이게, 나중에 보면은 좀 건조했을 적에 이게 조금, 부스럼 생길 수가 있으니까 좀 단단하게 고정하는 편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뭉치거나 이런 건 상관없죠.
네, 상관없습니다.
찰흙놀이 하는 것 같네요.
<laughs>
<laughs> 이렇게 펴면 되나요?
네. 자, 그러면 <laughs> 네, 괜찮습니다.
안 보시고 네 하시네. <laughs> 봐주셔야지. 자, 어때요? 괜찮아요.
네.
밖에 나온 거는 손으로.
네.
네.
그 다음에 밑에도 같이.
아, 밑에도, 아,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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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려놓고, 아니, 발라놓고,
네. 조금 마를 동안에, 네.
아, 말라도 상관없다는 이야기시네요.
네네. 약간만 마르시면, 너무 바로 하면 좀 뭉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럼 여기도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어느 정도 짜셨는지. 아, 네네.
네.
요것도 벽으로 돌려서.
네, 벽으로. 다 바르셨나요?
네, 다 바른 거 맞죠?
네. 네, 다 바르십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자, 그러면 이게 이제 여기를 모스를 채워 넣어야 되는데 이게 어떤 모양인 것 같아요?
네네. 카네이션 화분인 것 같아요.
그쵸. 네.
네.
카네이션인데 그러면 위에는 이제 카네이션 꽃이니까 색깔이랑 밑에 잎이니까 이제 컬러를 고르셔가지고 하시면 돼요.
아, 그래서 빨간색하고 핑크색하고 이렇게 초록색을 준비해 주셨구나.
네, 초록색하고 이거를, 예, 그랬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럼 저는 핑크색 할래요.
<laughs> 네, 그러면 저는 빨간색을 하겠습니다.
네네, 네.
자, 그러면 제가 먼저 해볼 테니까, 네, 모스는 이게 천연이다 보니까 안에 이게, 네, 뭔가 예, 네, 요런 거를 좀 정리해 주시고, 자, 정리해 준 다음에 이 물건에 들어갈 양만큼 이렇게 조금 뜯어 주시면 됩니다.
네, 네네. 아, 나뭇가지 같은 거네요. 그런 거에 섞여 있을 수는 있다, 그죠? 아, 그 안에.
네네.
아, 그럼 이렇게, 아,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가지 같은 게.
네네.
아, 그럼 요거는 제거하고.
네. 네, 제거하고.
그리고 약간 색깔이 다른 부분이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이 밑부분에 염색을 돌리다 보면 안 되는 부분에서는 요거는 조금 떼내시고, 예쁜 부분, 네, 예쁜 부분만 쓰시면 돼요.
아, 그냥 떼네요. 아, 색깔이 선명한 쪽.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먼저 해보면, 이게 요술처럼 되는 게 이 많은 양이 들어가도 이제,
좀 꽉꽉 채워서.
네. 네, 일단 제가 설명 이게 먼저 해볼게요.
아, 아, 네네, 네.
자, 이렇게 아까는 뒷부분으로 우리가 발랐지만 앞에 뾰족한 부분으로 이렇게 눌려주시면 돼요.
네, 아, 용도가 확실하네요.
네.
막대기.
<laughs> 자, 네.
아, 그게 꾹꾹 눌러가지고.
꾹꾹 눌러서 어느 정도 모양을 잡아주시면 돼요.
저 해볼까요?
네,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동그랗게?
네, 네.
아, 일단 먼저 모양을 조금 이렇게 잡고 시작하는 게 좋겠네요, 그러면.
그쵸. 자꾸 한쪽 방향으로 몰아주면서 밀어주면서 이게 처음에는 아, 이거 쉽다고 생각하지만, 네, 여기 이렇게.
아, 선생님, 가까이 한 번만 보여주시겠어요? 아, 색깔이 확실히 욕심이 많았나? <laughs> 이렇게 되면 되는 건가요?
네.
자꾸 펼쳐져요.
그렇죠. 제가 네, 한 번 더 눌려주세요.
아, 이렇게 펼쳐지면 안 되죠. 아, 이게,
밑으로 해서 이렇게 밑으로 해서 밀어주면서 네, 네, 한번 눌려주세요.
밀면서. 저는 이게 자꾸 올라오는데, 이게 잘 안 돼요.
네. <laughs> 여기서 이게 좀 쉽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처음에는 조금 어려워.
<laughs> 네. 네. 아, 저도 그냥 붙이면 되는 줄 알았는데,
네, 요거를 좀 관리해 주시면 밀고, 자, 그 다음에 한 이 정도 두 번에 완성을 할게요. 두 번 만에.
아, 두 번 만에.
네. 이게 많은 양이라고 생각하지만 이렇게 밀어 넣으시면 정리를 하면 다 들어가요.
이거 하시면서, 아, 욕심내시는 분들 많겠다.
네. 그래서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들어가는 양은 정해져 있는데 너무 많이 들어갔고 모양이 제대로 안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음, 음.
네. 됐어요.
아, 이게 된 거예요.
네. 자, 그 다음에 저도 이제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네. 꾹꾹 밀어넣을수록 조금 더 들어간다, 그죠?
네네네. 이 모스가 좀 푹신한 개념이 있다 보니까, 네, 많이 푹신푹신해.
폭신폭신해요. 만져도 부드럽고.
네, 그죠. 어쩔 때 보면 좀 미안한 마음도 들어요.
아, 왜 그런 생각이 드세요?
<laughs> 애들이 또 이렇게 푹신한데 자꾸 들어가라고 미니까.
아, 마음이 약하신 편이다, 대표님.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요 밑에 보면은 요 뾰족한 부분 있죠.
<laughs> 아, 예, 여기를 남기셔서 왜 남기셨나 했네요.
예. 네. 요 부분은 이제 꽃이 피면은 밑에 받침대니까, 네, 그 부분은, <laughs> 그 부분은 조금 짙은 색깔로 한번, 네, 넣어 드릴게요.
아, 꽃받침. 아, 꽃받침. <laughs> 저 더 생화 같은 그런 느낌?
네, 네. 제가 한번 먼저 해볼게요.
네.
이만큼 양이 다 들어가게.
엄청 다 들어가네요. 엄청, 엄청.
네. 그래서 받침을, 어떤 분은 그냥 빨간 걸로 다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개인 취향이다 보니까, 네, 이렇게 해서, 네.
저도 제가 그냥 해볼래요. 너무 많은가?
네, 그건 너무 안 돼요. <laughs>
나 같은 분들이 계시다니까.
네.
이게 그러면 이 상태로 유지가 되나요?
네, 유지가 되는데, 관리할 때 이거 물을 주면 안 돼요.
아, 물을,
네, 얘는 아까 말씀드렸기 때문에 천연 쪽으로 돼 있고, 공기 정화 식물이다 보니까 습도를 머금고 사는 애기예요.
아, 공기 중에 떠다니는 습도를 얘가 머금고, 다시 뿜기도 하나요?
네, 네, 네.
건조해지거나 이럴 때.
근데 이게 건조해지면 좀 이제 우리나라는 건조해지면 이게 딱딱해지는데, 물을 주면 안 되고 그 욕실이나 이런데 밤에 하루 정도 놔두시면, 네, 그러면 이제 그대로 바로 다시 원상복구가 됩니다.
네. 습기가 좀 있는데. 아, 또 잘 안 되네요.
네.
<laughs>
이거 패키지 받아서 혼자 하려고 하면 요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되겠어요.
네. 네. 네, 네, 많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게 잘하는, <laughs> 너무 많이, 이게 너무 많이 넣으면, 죄송한데, 이렇게 많이 넣으면 이게 찌그러지면 자꾸 눌리다 보면 이게 분리가 돼요.
선생님 다시 한번 <laughs> 밀어 넣어줘서. 아, 제가 너무 많이 넣었죠? 아, 그렇군요. 이 리얼입니다.
그래서, <laughs> 네.
<laughs> 나 같은 사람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본드를 한번 좀 더 좀 짜서, 네.
아, 벽에 붙은 본드가 앞에 넣었던 거에 다.
자, 다 묻어 나가 버리니까 조금 더 넣어서, 이제 요만큼을 아까 많이 넣으셨어요. 예, 요만큼을 넣어서 다시 속, 이렇게 많이 눌려지면 얘네들이, 예, 그쵸.
아, 네. 꾹꾹 이렇게 찌르면서, 그래서 미안하다 하셨구나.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좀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흔들고 밀어넣고, 이게 폭신폭신한 거다 보니까 그 사이사이로 많이 들어가네요.
네. 예, 예. 그쵸, 그쵸. 예. 아, 아까보다
아, 네네.
좀 훨씬 나아진 것 같죠.
아, 네네네네. 네네.
자, 그 다음에 밑에 잎에도 마무리할게요.
네.
밝은 색깔도 있고 어두운 색깔이 있으니까 원하는 색깔 하시면 돼요.
패키지 안에는 그러면 DIY 키트 안에는 여기에 사용할 양, 그리고 색깔, 이렇게 들어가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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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드하고 막대기하고 그 다음에 막근하고 그 다음에 이게 안 보이지만은 이런 작은 <laughs> 무당벌레도 들어있습니다.
아이고, 귀여워요. <laughs> 잊어버리면 <laughs> 안 되겠네요.
<laughs> 네.
그러면,
저는 이제 여기, 네.
선생님이 좀 빼주시겠어요? 들어갈 양만큼.
저는 여기랑 같은 색깔로 가는데 한번 다른 색깔로 한번 해보실래요?
네네. 네네.
네. 요거 그럼 밝은 색깔로 한번 해볼게요.
네네.
자, 그러면 한 요 정도? 한꺼번에 한 번에 딱 예쁘게 집어넣으시면 돼요.
DIY 키트 안에 그 양을 다 안 써도 되죠.
네. 네. 이제 제가, 네, 좀 넉넉하게 드리는데, 남으면 우리 그냥 컵에다가 그냥 담아 놓으셔도 인테리어 소품처럼.
양을 좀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 제가 이걸 본 적이 있는 게 꽃집 가면은 요런 소품이 항상 있더라고요.
네. 그쵸.
이거 보면서 아, 대표님 제품이겠구나. <laughs> 그랬죠.
<laughs> 요즘, 저도 가끔 가다가 이렇게 꽃집에 가다 보면 제 제품이 있으면 <laughs> 그거 뭔지 모르는 뿌듯함?
아, 있으시겠어요.
네.
그럼 다시 보관 방법이 아까 뭐라 하셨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차피 인테리어 소품이니까 예쁜 곳에다가 딱 두고 물은 주지 말고,
네. 네. 그리고 햇빛에는 노출하면 안 돼.
아, 햇빛에 노출하면 안 되고, 그다음에 건조한 시기에는 오히려 화장실, 습도 있는 곳에다 두면 계속, 이건 계속, 계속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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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게 저희가 지금, 제가 지금 이거 제품을 개발하고 한 지가 한 5년 정도 되는데, 아직까지도 제품이 첫 작품이 있어요. 네. 그리고 이런 비 오는 날. 비 오는 날은 얘네들이 조금 만개가 돼요.
이렇게 풍성해지나요?
네, 만개돼요.
약간 이 습도를 먹으면 퐁퐁, 퐁퐁, 퐁퐁 <laughs> 해지는가 봐요.
<laughs> 네. 근데 이제 이게 자라나지는 않아요. 그런데 네, 유지만 되는데 자라나지는 않는데 이게 비가 오거나 습도가 많은 날 이게 부풀어 오르다 보니까 우리 집에 거는 자랐다고 자랑하시는 분이 <laughs> 계시더라고.
계속 유지만 하고 있는 거네요. 아, 자랐다고, 생각하시는,
이거 자라나지는 않는데 이러면서.
네. 날씨에 관한 거군요.
네.
<laughs> 저 잘한 것 같아요, 이거는.
<laughs> 네, 잘하셨어요.
<laughs> 좀 떼어보세요.
<laughs> 네, 마지막도. <laughs>
<laughs>
자, 알겠습니다.
아, 네. 선생님 벌써 다 하셨어요?
네.
대표님은 손이 확실히 빠르시네요.
<laughs>
보통 이런 제품들은 어떤 분들이 많이 찾으시나요?
아, 이건 지금 학교에 제품들이 많이 나가고 있고, 방과 후 수업이라든지, 네, 그래 많이 나가고 있고, 지금은 조금 코로나 때문에 축제들이 많이 <laughs> 없었는데, 축제 때 체험 행사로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아, 방과 수업. 너무 힘들어요. <laughs> 그럼 대표님도 강의 나가고 하시겠어요?
네, 저도 나가는데 요즘에는 못 나가고 있습니다.
아, 화이팅 하시죠.
<laughs> 네.
<laughs> 된 것 같아요.
네, 됐죠.
이렇게 보여드려야지.
자, 이제 여기서 아까 우리 준 무당벌레. 무당벌레가 스티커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분리가 돼요. 그래서 애들이 체험할 때 제일 좋아하는 게 이거예요.
붙이는 거구나. 아, 저도 좋네요. <laughs> 한 개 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아무 때 원하는 데 붙이면 돼요.
어디, 내가 붙이고 싶은데. 아, 저는 그럼 여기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이게 막끈을 준비했어요.
끈.
끈. 자, 이거를 이쪽에다가 이렇게 리본을 묶어줄 거예요.
아, 이렇게 넣어서.
예. 이게 좀. <laughs>
두 개 같이?
네, 하나도 해도 되고, 두 개 같이 해도 되고, 예, 이렇게 해서 리본을 묶어줬어요.
아. 집에 있는 리본 쓰면 될 것 같아요.
네.
선물 받고 한 거, 풀러놓은 거.
그쵸. 네. 네.
그냥 리본 묶듯이?
네, 리본 붙듯이 그냥 묶으시면 돼요. 네, 그리고 또 리본도 사이즈를 좀 넉넉하게 잘라드리거든요.
아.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묶으시고, 아까 가위, 잠시만요.
잠시만요. 리본도 잘 안 묶이네요. 일단 선생님, 대표님 가위부터 드리고, 다시.
네, 리본을 묶으시고, 그러면 가위를 이제 너무 기니까 적당한 선에 자르시면 돼요.
다 했어요.
네, 예쁘게 잘하셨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짠, 완성.
<laughs> 자, 오늘 만들어 보니까 어땠나요?
키트 구성이 잘 돼 있어서 편하게 할 수 있었고 대표님 덕분에 예쁘게 완성했습니다.
네. <laughs> 네.
이거는 직접 만드는 거라 또 5월 달에 감사했던 분들께 선물하는 것도 의미가 더 클 것 같아요.
네, 그럴 것 같아요.
대표님, 오늘 소개한 이 카네이션 화분 말고도 다른 제품이 있나요?
네, 다양한 제품이 아주 많습니다.
그러면 대표님이 개발하신 요 제품에 대한 정보는 아래 설명에 링크되어 있으니까 참고해 주세요. 대표님 선물 준비해 주셨다고.
<laughs> 네, 그렇죠.
<laughs>
당연하게 선물을 준비했는데 이 제품입니다.
네. 아, 제가 만든 것도 이렇게 선물을 드릴 수 있을 만큼 잘했나요?
네, 아주 잘했습니다.
아, 네. 그러면 이 두 개의 작품은 구독 이벤트 선물로 하겠습니다. 구독 이벤트 방법은 말 그대로 구독을 꼭 누르신 후에 댓글로 참여해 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4월 20일 오후 2시에 실시간 방송으로 추첨 발표하겠습니다. 대표님, 오늘 우리 협업 프로젝트의 첫 번째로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제가 더 감사드리죠.
<laughs>
<laughs> 작년에 저희가 코로나 때문이고 아직도 코로나 때문에 판매 방식이라든지 뭐 수업 방식이 많이 좀 변화가 됐어요.
맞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영상 제작이라든지 뭐 줌 수업이라든지 그런 게 지금 많이 변화됐는데, 저희가 지금 개인으로서, 소상공인의 개인으로서는 이렇게 장비를 구입해서 뭐 영상을 제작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되게 지금 힘들어요, 사실은.
맞아요. 쉽지는 않죠.
네. 그래서 수작걸기 TV에서 협업 프로그램을 한다고 해서 이렇게 또 참여하게 돼가지고 저희는 너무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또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또 한 번 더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으면 합니다.
아, 나중에 저희 실시간 라이브 방송, 선생님, 대표님 오늘 준비해 주신 선물 이벤트 당첨자 발표할 때 다시 한번 와주시면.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불러주시면 네, 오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저희도 역시 작년에 참 많이 힘들었는데 힘든다고 머물러 있을 수만은 없어서 공부도 하고 준비를 했습니다. 협업 프로젝트는 항상 열려 있어요. 우리 같이 가치 있는 일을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감성에 수작걸기 TV 좋아요, 구독은 같이입니다.
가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대표님, 구독과 좋아요. <laughs>